그 선지자가 이스라엘 왕에게 나와 이르되,
왕은 가서 힘을 기르고 왕께서 행할 일을 알고 준비하소서. 해가 바뀌면 아람 왕이 왕을 치러 오리이다.
아람 왕의 신하들이 왕께 아뢰되,
그들의 신은 산의 신이므로 그들이 우리보다 강하였거니와 우리가 만일 평지에서 그들과 싸우면 반드시 그들보다 강할지라.
또 왕은 이 일을 행하실지니 곧 왕들을 제하여 각각 그곳에서 떠나게 하고 그들 대신에 총독들을 두시고 또 왕의 잃어버린 군대와 같은 군대를 왕을 위하여 보충하고 말은 말대로 병거는 병거대로 보충하고 우리가 평지에서 그들과 싸우면 반드시 그들보다 강하리이다.
왕이 그 말을 듣고 그리하니라. 해가 바뀌니 벤하닷이 아람 사람을 소집하고 아벡으로 올라와서 이스라엘과 싸우려 하매 이스라엘 자손도 소집되어 군량을 받고 마주 나가서 그들 앞에 진영을 치니 이스라엘 자손은 두 무리의 적은 염소 떼와 같고 아람 사람은 그 땅에 가득하였더라. 그때 하나님의 사람이 이스라엘 왕에게 나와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에 아람 사람이 말하기를 여호와는 산의 신이요 골짜기의 신은 아니라 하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이 큰 군대를 다 네 손에 넘기리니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하셨나이다.
진영이 서로 대치한 지 7일이라. 일곱째 날에 접전하여 이스라엘 자손이 하루에 아람 보병 10만 명을 죽이매 그 남은 자는 아벡으로 도망하여 성읍으로 들어갔더니 그 성벽이 그 남은 자 2만 7천 명 위에 무너지고 벤하닷은 도망하여 성읍에 이르러 골방으로 들어가니라. 그의 신하들이 그에게 말하되,
우리가 들은즉 이스라엘 집의 왕들은 인자한 왕이라 하니 만일 우리가 굵은 베로 허리를 동이고 테두리를 머리에 쓰고 이스라엘의 왕에게로 나아가면 그가 혹시 왕의 생명을 살리리이다.
그들이 굵은 베로 허리를 동이고 테두리를 머리에 쓰고 이스라엘의 왕에게 이르러 이르되,
왕의 종 벤하닷이 청하기를 내 생명을 살려주옵소서 하더이다.
아합이 이르되,
그가 아직도 살아있느냐? 그는 내 형제이니라.
그 사람들이 좋은 징조로 여기고 그 말을 얼른 받아 대답하여 이르되,
벤하닷은 왕의 형제니이다.
왕이 이르되,
너희는 가서 그를 인도하여 오라.
벤하닷이 이에 왕에게 나아오니 왕이 그를 병거에 올린지라. 벤하닷이 왕께 아뢰되,
내 아버지께서 당신의 아버지에게서 빼앗은 모든 성읍을 내가 돌려보내리이다. 또 내 아버지께서 사마리아에서 만든 것 같이 당신도 다메섹에서 당신을 위하여 거리를 만드소서.
아합이 이르되,
내가 이 조약으로 인해 당신을 놓으리라.
이에 더불어 조약을 맺고 그를 놓았더라.
목요일을 시작하며 아침을 여는 묵상의 자리에 올라오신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좋으신 우리 주님께서 오늘 삶의 모든 자리 가운데 함께 동행해 주시며 걸음걸음을 지켜주시고 새 힘을 덧입혀 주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파도는 한 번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고요히 지나간 뒤에 또 하나의 물결이 밀려오죠. 그리고 그 물결이 우리의 발끝을 더 크게 흔들어 놓을 때가 있습니다. 이스라엘도 지금 그 자리에 서 있습니다. 한 번의 전쟁이 끝났는데 다시 또 전쟁이 다가오고 있죠. 첫 번째 전쟁이 이스라엘의 승리로 끝난 뒤 하나님은 아합에게 조용히 말씀하십니다. 그가 다시 올 것이다. 스스로를 강하게 하라. 문제가 다시 올 때 하나님의 말씀도 다시 찾아옵니다. 아람은 자신들의 패배의 이유를 이스라엘의 신은 산의 신이라는 잘못된 해석에서 찾습니다. 고대 사람들은 신이 자신의 지형 안에서만 힘을 가진다고 생각했죠. 여호와께서 시내 산에서 이스라엘과 언약을 맺으신 역사로 인해 그들의 오해는 더 깊어졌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평지에서는 우리가 이길 수 있다 생각하며 전쟁을 다시 준비합니다. 그리고 1년이 지나 평지 가까운 아벡에서 전쟁이 벌어집니다. 이스라엘은 작은 두 무리의 양떼처럼 보였죠. 반대로 아람은 땅을 가득 메웠습니다. 그때 하나님 다시 말씀하십니다. 내가 온 땅에 하나님임을 보게 하리라. 이 큰 무리를 내 손에 넘기리라.
말씀은 조용했지만 그 말씀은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루 만에 압도적인 승리를 경험합니다. 전쟁이 끝나고 벤 하닷은 숨어 있다가 아합에게 자비를 구하죠. 아합은 그를 형제라 부르며 조약을 맺습니다. 그는 아버지 때 빼앗았던 성읍들을 돌려주겠다고 약속했고 다메섹 안에 아합을 위한 거리를 만들어 이스라엘에게 무역권을 주겠다고 말합니다. 아합은 그를 돌려보냅니다. 본문은 이러한 아합의 결정이 하나님의 길과는 다른 방향으로 가고 있음을 조용히 비추어 줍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 삶의 문제는 다시 찾아옵니다. 그리고 그 문제는 우리의 마음을 또 흔들어 놓습니다. 하지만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도 다시 찾아오십니다. 아니요, 임마누엘, 언제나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다시 말씀하시고 다시 약속하시고 다시 붙들어 주십니다. 아람은 문제의 원인을 겉으로만 보았습니다. 산과 평지, 상황과 지형의 의미를 두었죠. 그러나 하나님은 장소에 묶이지 않는 분이십니다. 그분은 산에서도 평지에서도 오늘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도 동일하게 하나님이십니다. 이스라엘이 약해 보였지만 하나님은 그 약함을 통해 자신을 드러내셨습니다. 그러나 승리 후 아합의 선택은 흐려졌죠. 문제 앞에서도 깨어 있어야 하지만 승리 후에도 그 마음을 지켜야만 합니다. 사랑하는 길위의교회 교우 여러분, 우리 삶의 문제를 해결하고 난 후 또다시 문제가 다가오매 하나님도 우리에게 더 가까이 다가오사 다시 부르십니다.
두려움에 시선을 두기보다 주어진 오늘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먼저 떠올리시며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하십시오. 승리의 순간에도 마음이 들레지 않도록 조용히 하나님 곁에 머무십시오. 그 자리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함이 오늘 우리의 하루를 단단히 붙들어 줄 것입니다. 모든 곳에서 언제나 자기 백성과 함께 하시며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복된 아침 우리를 사랑하사 깨우시고 말씀 앞으로 부르시며 은혜를 베풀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허락하신 은혜를 붙들고 복된 하루를 시작함에 우리들 삶의 여러 문제들이 지나간 뒤에 또다시 밀려오는 문제 앞에서 마음이 흔들리거나 요동하지 않도록 굳게 붙들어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산에서도 평지에서도 강에서도 바다에서도 하늘에서도 땅에서도 그 모든 곳에서 동일하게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오늘 나에게 주어진 자리에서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하며 바라보게 하시고 주어진 문제 앞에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승리를 거둔 이후에 겸손과 순종을 잃지 않게 우리 마음을 지켜주옵소서. 우리의 하루가 하나님 뜻 안에 머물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심령에 평안을 주시며 기쁨과 감사가 끊임없이 샘솟게 하시고 삶의 모든 자리에서 친히 안보하여 주사 그 은혜로 오늘을 힘차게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